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레고 크리에이터 건설용 화물 트럭 3-in-1 제품 31005 제품이고요. 256 피스로 좀 생각보다는 좀 작은 사이즈의 제품이고요. 인터넷에 보시면 2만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는데 정식적으로 뭐 단종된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거는 3-in-1 제품으로요. 건설용 화물 트럭, 요게 메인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저기 오프로드 자동차, 요거는 그리고 이동식 크레인인데, 이번에 만들어 볼 제품은 이동식 크레인입니다. 이동식 크레인 해가지고 뭐 arm을 올리고 돌려가지고요, 높은 작업 구역도 거뜬하게 작업을 해보라고 돼 있는데, 자, 요거 하나를 미리 만들어 봤는데요. 자, 여기 오프로드 자동차입니다. 오프로드 자동차에다가 트레일러에다가 버기카 하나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단촐하게 만들 수 있는데, 자, 요것도 부셔서 이번에는 이동식 크레인 만들고요. 맨 마지막으로는 건설용 화물트럭 만들 텐데요. 뭐 그냥 가성비도 좋은 것 같고, 다만 좀 아쉬운 거는 저 프로모션이 안 들어있다는 거, 그거 하나는 좀 아쉽네요. 자, 3-in-1 제품 같은 거 만드실 때 가급적이면 메인 제품을 가장 메인 마지막에 만드시는 게 좋은데, 요거 같은 경우 만드니까 피스가 상당히 많이 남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서 이렇게 안 부서져. 상당히 견고하게 돼 있네요. 이런 것도 들 때 또 잘 안 틀어지면 또 저거 뭐야, 예. 브릭 분해기가 또 없으면 또 힘들 것 같은데, 자, 하여튼 블록 분해해 가지고 정리해서, 자, 이동식 크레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록을 다 정리를 했는데요. 한 20%, 한 15% 생각보다는 좀 많이 안 상당히 많이 사용하는 것 같은데, 자, 그럼 또 기대가 되는데 어떤 제품인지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조립 전과정 보여드리니까 좀 지루하신 분들은 뒤쪽으로 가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어떻게 생긴 거나 어떤 기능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크리에이터 같은 경우는 이제 지겹게 말씀드리겠지만, 가급적이면 메인 제품 가장 나중에 만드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만든 거 또 만들려면 좀 지겹거든요. 자, 그거 감안하시고, 크리에이터 같은 경우는 해보시면 조립하는 재미도 상당히 좋고, 꽤 멋진 것도 많고요. 레고 처음 시작하시면서 레고 재미 느끼시기엔 딱 좋은 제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처음에 뭐 아이들이 뭐 닌자고나 키마 좋아한다고 그래서 뭐 그런 거 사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또 그런 거 갖다가 보면 좀 약간 어려운 것도 있어가지고 그 부모님이 대신 조립을 해주신다거나, 아이들이 그 레고 자체에 좀 흥미를 못 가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서 재밌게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길이가 이게 점점 길어지죠? <laughs> 생각보다 좀 길게 나오는데요. 어허, 좋아요, 좋아. 자, 이렇게 하셔서 뭐야. 자, 이런 식으로 이어서 상당히 튼튼하게 가는데, 이번 제품이 좀 빨간색이 많아가지고 왠지 그 소방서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데, 소방서가 여기 있네요. 자, 소방서 미니 modular 짝퉁 제품입니다.
자, 오늘 누가 댓글 중에서 단비스님 요즘 짝퉁을 많이 하세요 라고 하시던데, 짝퉁을 많이 하는 게 아니고 요즘 정품을 좀 많이 했습니다. <laughs> 지금도 정품을 하고 있네요. 예, 정품을 하고 있는데 원래 뭐 짝퉁만 했었죠. <laughs> 짝퉁만 하다가, 예, 정품이 좀 살짝 늘어난 정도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아무튼 뭐 짝퉁도 계속 보여드리고 정품도 계속 보여드리고, 여러분들이 뭐 구매하실 정도의 그 제품들 저렴한 것 쪽에 레고도 웬만한 거 다 해보려고 그러고요. 많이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만드시는지 잘 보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왠지 좀 소방차 만드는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죠? 소방차 하면 생각나는 노래. 어젯밤엔 난 내가 미워졌어. 어젯밤엔 난 내가 싫어졌어 하는 노래가 아주 참 옛날에 유명했었는데, 요즘은 다 뭐 멤버 헤어져서 각자의 길을 가면서 매니저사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거기 참 그 정홍관 씨인가? 또 뚱뚱하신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옆에 두 분은 좀 마르고 좀 잘생기고, 그분이 누구더라? 그 NRG 저기 소속사 대표 말고 이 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 그분 노래 참 그 솔로로 노래를 잘하시는 분 같지는 않던데 어떻게 뭐 솔로 같은 거 하시면서 꽤 마르게 활동을 하시더라고요. 했더라고요 옛날에요. 그 촛불 아래에선가 참 그 노래 좋아했었는데, 이젠 다시 만날 수, 가사도 모르겠다. 이젠 다시 우리 서로 헤어져야 하나, 모든 것을 잊어야만 하나, 그런 노래가 있었습니다. 자, 그 그룹도 댄스 그룹이었는데 요즘 댄스 그룹하고는 좀 많이 다르죠. 네. 요즘 저는 뭐 좀 나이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도 도대체 이게 무슨 <laughs> 노래를 하는 건지, 예, 정신도 하나도 없고, 물론 이제 좀 신나기도 하고 뭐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예, 좀 뭐라 그럴까, 좀 잘 모르겠더라고요. 물론 이제 저희 뭐 저 같은 경우 뭐 서태지와 아이들이나 뭐 그런 거 듣고 했으면 또 그 저때 어른들이 봤을 때는 또 그런 걸 보면서 저걸 무슨 음악이라고 듣고 앉아 있느냐 그랬었기도 하겠죠. 예. 서태지와 아이들 나왔을 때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방송을 보는데 그 누구더라? 자, 이런 블록 독특한 거 들어가서 껴주시고요. 그 신인 가수로 나와가지고 탁 처음에 노래를 부르는데 그 심사위원 몇 명이 나와서 딱 그 평가를 했거든요. 평가를 했는데 얘네들은 안 돼. <laughs> 막 그런 얘기 했던 기억이 나네요. 그 사람들 얼마나 민망했을까. 자, 그때 당시에 무슨 뭐 가요계 무슨 뭐 작곡, 유명한 작곡가 그런 사람들이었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전문가인 사람들도 한 치 앞도 제대로 못 보기도 하고 시류를 못 보기도 하는 건데 우리들이라고 뭐 다르겠습니까? 자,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그 뭔가를 찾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을 해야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말은 쉽죠? <laughs> 네가 해봐라! 라고 하는데, 예, 어려운 거 압니다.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서 이제 지금 전혀 취업하고 상관없는 아직 학생들 있을 수도 있고, 미래에 대한 직장이나 그런 거 고민하신 분도 많으실 텐데, 가서 고민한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눈앞에 닥쳐가지고요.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가장 좋은 게 어떤 게 미래가 전망이 좋을까? 그런 것보다는 그냥 가급적이면 내가 잘하는 게 뭘까? 내가 좋아하는 건 뭘까? 그런 걸 찾아보시는 게 참 좋지 않을까 싶어요. 레고를 조립을 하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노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과학자가 좋은지, 그런 걸 이제 찾아보시는 시간이 여러분들이 지금 가장 크게 준비해야 될 시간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나이 먹은 다음에 그래 원서 넣는데 그냥 나는 진짜 공부 잘하니까 그냥 의예과나 가자. 왜 의사 되면 돈 많이 번대. 잘릴 염려도 없고 그렇게 해서 의사가 돼서 돈 많이 벌 수도 있긴 하겠는데, 그 똑똑한 머리로 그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일도 좋아하는 일이면 다행인데 그것도 아니고 하고서 하게 되면 참 안타까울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리고 진짜 자신이 잘하는 거 발견 못해서 평생 잘못하고 살다가 나중에 이게 내 길이야 하고 너무 뒤늦게 깨우치는 것도 참 안타까운 일이고요. 예. 물론 뒤늦게라도 찾으면 다행인데 평생 자기가 좋아하는 일 해보지도 못하고 살아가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개인적인 생각에 그게 가장 아쉬운 것 같고, 저도 잘하고 있는 건 아니고 저도 그러고 싶죠. 예, 저도 그래서 다양한 시도 해보고 이거저거 해보고, 예, 그러고 살고 있습니다. 요즘은 레고도 하고 먹방도 하고 프로그램도 만들고 이거저거 하고 있는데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자신이 내가 잘하는 게 뭘까, 예, 내가 남들보다 더 나은 게 뭘까, 맨날 토익 점수 무슨 국영수 점수 남들보다 조금 더 높아서 좋은 대학교 좋은 취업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하겠지만, 과연 더 진짜 중요한 건 내가 어떻게 살아야 행복할까, 그런 걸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 거를 옛날에 많이 생각하게 된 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음악 그룹 중에서요, 쿠바에 있는 부에나비스타 소셜 클럽이라는 이름도 무진장 길죠? 네, 부에나비스타 소셜 클럽이라고 있는데, 거기 멤버들이요, 지금은 다 돌아가셨습니다. 대부분 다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거기에 주도하던 멤버 중에 콤바이 세쿤도라는 할아버지가 계셨는데, 그 당시에 한 90살 정도가 넘으셨는데 거기서 싱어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브라함 페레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 가수 하시는 분인데 그분도 한 80세 <laughs> 정도 되셨고, 근데 그분은 데뷔를 70대 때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피아니스트 루벤 곤잘레스라고 있는데, 그분 이제 어려서부터 좀 집이 좀 부자여서 조금씩 이제 피아노를 치긴 했었지만 의사를 하다가 나중에 7, 80대에서 이제 그 뮤지션으로 딱 들어왔다고 그러는데, 그 나이 먹어서 그 연주하는 모습들이 너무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그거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무슨 일을 하시든 간에 항상 그 행복하게 웃으면서 죽지 못해 하면서 평생 살아간다는 게 30대, 20대부터 죽을 때까지는 아니지만 한 60, 70까지 살아가야 된다는 게 그것도 어떻게 보면 참 안타까운 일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 같은 것도 많이 해보라고 그러잖아요. 유튜브도 많이 찍어보시면서 내가 이거 이쪽에 소질이 있나? 아니면은 뭐 먹방도 찍어보고 레고 장난감도 찍어보고 여행지도 찍어보고 해서 좀 표현도 길러보시면서 자신이 잘하는 거, 내가 적성에 맞는 거 한번 그런 거 찾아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물론 또 괜히 그러다가 신세 망치는 경우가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뭐지? 그 허영만 씨 만화 중에 고독한 기타맨인가? 고독한 기타맨, 그런 그게 있는데, 막 그 만화에서 나온 건 아닌데, 이제 그 누군가가 이제 어떤 그 기타를 좋아했던 한 남자가 허영만 씨의 그 고독한 기타맨인가 기타리스트를 보고 인생을 망쳤는데, 예, 허영만 씨가 딱 앞에 나타난 걸 보고 탁 와서 한마디 했다고 합니다. 근데 당신 때문에 인생을 망쳤지만 감사하다고. 예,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살게 됐다고 그러는데, 물론 모르겠습니다. 예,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이 결정한 문제인데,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도 그냥 힘들게 살아도 나는 괜찮다. 이쪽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요. 자, 뭐 그런 분도 계실 거고, 아, 나는 돈만 많이 벌면 돼 라고 생각해서 그냥 난 더 편안하고 안정적인 삶을 찾겠다 하고, 뭐 다르니까 그거야 뭐 그 본인이 결정한 문제인데, 문제는 그거죠. 세상이 점점 어려워지면서 편하고 안정적인 일? 아, 그런 게 있으면 진짜 얼마나 좋겠습니까? 뭐 공무원 정도? 요즘 뭐 의사 같은 경우도 뭐 대학 교수님이나 되거나 뭐 성형외과 뭐 유명 의사 그런 사람이면 모르겠지만, 아닌 사람들은 참 힘들어가지고 폐업하는 경우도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그런 것도 한번 조금씩 생각해 보셔서 미리미리 내가 진짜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은 뭘까 한번 생각해 보셔서 그런 거에 대해서 소질을 조금 조금씩 키워나가셔서 자신에게 진짜 좋아하시는 일 멋진 만들어서 일 해보시면서 살아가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야? <laughs> 아, 헷갈렸습니다. 말하면서 조립하면서 정신없네요. 자, 야, 역시나 소방차 같은 느낌이 들죠? 어젯밤엔 난 내가 미워졌어. 짜자자잔.
그 노래 참 지금 들어도 좋네요. 자, 짠짜잔짠. 진짜 히트곡이 되게 많았는데 춤도 되게 잘 추고. 이렇게 만드신 거 두 개 만들어 주셔가지고요. 자, 밑에다가 데코라인 식으로 이쪽에다 이렇게 자, 껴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 약간 좀 무쓸모의 블록들이 들어가 있는데, 3-in-1 제품 같은 경우를 만들기 위해서 저런 뭐 좀 무의미한 블록들도 가끔씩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왠지 조금 덤프트럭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자, 앞쪽에다가 파란색만 좀 들어가면 옵티머스 프라임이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옵티머스 프라임 나와주세요. 바로 옆에 있네요. 파란색을 좀 넣어주지. 자, 저번 거 한번 제품이 옵티머스 프라임 비슷한 게 있었는데, 자, 이게 뭐 대충 자동차는 완성된 것 같고요. 자, 바퀴 뭐 아까 만들어 놓은 거 미리 끼워 놓읍시다. 자, 크기는 생각보다는 좀 크게 나오네요. <clears throat> 짠짜자잔 짜자자자자자자. 요게 요 정도 사이즈로 레고 시티로 나오면은 요것만 해도 한 2만원 돈 할 것 같은데, 그런 거 어떻게 보면 좀 가성비는 저 크리에이터 적은 제품들이 좀 가성비도 되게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주변에서 뭐 레고 시작하고 온다든 뭐 그럴 때 추천해 달라고 그러면은 레고 크리에이터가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크리에이터 작은 것들 그런 것도 해보시면 꽤 재미있으니까요. 재밌게 해보시고요. 자, 뒤쪽 가서 자, 바퀴 연결하는 부분 놔주시고 안정화하는 부분 놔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바퀴를 끼는 게 아니고, 자, 손 같은 거 이렇게 끼워서 크레인 연결하는 부분 만들어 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자, 이거를 봉으로 잡아. 자, 공손하게 잡아. 자, 그렇지. 어른이 주실 때는 두 손으로 잡아야지. 어젯밤에 짜자자자자자잔. 자, 그리고 뒤쪽에 뭐 간단하게 뭐 벌써 끝이야. <laughs> 벌써 끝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런. 자, 요렇게 껴주셔서 위쪽에다 연결을 해주시고요. 요거랑 맞물려서 이렇게 껴주시면 되고, 자, 이제 한 10피스도 안 남았는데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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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집게 나와주세요. 집게 두 개를 이렇게 끼워주시고, 이쪽에다가 거는 거 하나 끼워주시고, 위쪽에다가 뭐 4개를 덮어주는 걸로 막아주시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크레인 올라가는 거 맨 위쪽, 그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두 손으로 잡으신 거 다시 또 두 손으로 잡아주시고요. 잡아주신 걸, 자, 저는 저 은연 중에 생각했던 게 무슨 테크닉이나 그런 걸 <laughs> 생각했었는데, 예, 그런 거 없습니다. 자, 뒤쪽에다가 자, 이렇게 걸어주시면, 자, 그 이사할 때 같은 데 사용되는 그런 게 트레인. 그래서 자, 빠져라. 소방차도 빠져라. <laughs> 소방서도 빠져라. 자, 여러 제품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건 이동식 크레인이라고 돼가지고요. 가로 15cm, 세로 8cm, 폭은 4cm 정도 되는 제품이고요. 그냥 크레인 arm을 올려서 높은 작업도 할 수 있다고 돼 있는데, 쫙 이렇게 올려서서 쫙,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방서 다시 나와주세요. 자, 소방서 나와서, 미니 피규어를 태울 수 없다는 게 아쉽긴 한데, 자, 짠짜자자잔 올릴 수는 있겠죠. 고정을 못 시켜도 안 들어가는구나. 네, 미니 피규어가 작아서 안 들어가네요. 뭘 넣어야 될까요? 자, 기쁨이 나와주세요. 기쁨이 들어가겠다. <laughs> 기쁨이가 떨어졌다. 기쁨이가 실제로 그 영화에서 떨어지죠. <laughs> 자, 이렇게 돼서 크레인에서 작업할 수 있고, 이삿짐을 나른다든지 이렇게. 자, 왠지 이순신 장군 동상을 옮기는 듯한 그런 <laughs> 작업이 생각이 나기도 하는데, 자, 이렇게 뭐 크레인 될 수 있는 작업이고요. 예, 뭐 높이는 뭐 이 정도 되고, 그냥 빙글빙글빙글 돌아가는 정도. 아, 뒤쪽은 걸려서 안 돌아가네. 이렇게만 돌아가고요. 자, 이렇게 눕혔다가 올렸다가 할 수 있고, 여기 이렇게 고정되어 있고, 뭐 이렇게 짐 같은 거 올릴 수 있는 부분, 그러다가 뭐 레고 블록을 싣는 데듯이 너무 작다. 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동차 앞쪽은 뭐 거의 뭐 저기 트랜스포머 옵티머스 프라임, 파란색 좀 라인 좀 몇 개 들어가면 그런 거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 뭐 뒤쪽은 좀 이렇게 생겨서 하긴 합니다. 자, 뭐 이렇게 뭐 아주 멋진 제품이라기보다는 뭐 그냥 괜찮다 정도 싶은 생각이 되기도 하는데, 요게 만약 그 레고 시티에서 나왔다고 치게 되면은 요거 하나에도 한 2만원 돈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인터넷에서 3-in-1 제품 해가지고 한 2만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이렇게 이쁘기보다는 레고 크리에이터인데 레고 시티 쪽이 좀 가까운 제품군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일단 오프로드 자동차 만들어 봤고요. 이동식 크레인 만들어 봤는데, 다음번에는 건설용 화물트럭 메인 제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참고해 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신이 좋아하는 일, 자신이 잘하는 일 찾으셔서 행복한 삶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